가슴을 태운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
학사에서 지금 망포 잡고 왔는데요. 여기서 버스 타고 바로 이제 인계동 들어왔거든요. 인계동 들어와서 다시 한번 그 콜탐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기사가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인계동은. 카카오 기사만 봐도 한 7, 80명 정도? 아, 일요일인데도 기사가 좀 많이 있네요. 과연 내 콜은 뭘까? 근데 상황 보고 그냥 뭐 한 단가 괜찮은 거 있으면은 동탄이나 오산 쪽으로도 넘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오산 가면은 집에 갈 것 같은데.
지우려 해봐도 가슴은 널 잊지 못한다.
야,
서러워
아마 저보다 등급이 센 사람들도 아마 지금 인계동 몇 명 있을 거예요, 지금 안에. 네, 강남도 그렇게 많이 콜이 막 울리거나 막 이런 게 없었거든요. 일단 프리미엄 콜을 잡고 왔으니까, 아, 베스트는 강남 가는 게 딱 좋긴 한데 강남에 뜰지 안 뜰지 모르겠네.
하루가 1년처럼 길구나.
야, 사람은 진짜 많네.
지울 수 없는 기나긴 방황 속에서 어찌 너를 잊을까. 가슴을 태운 것처럼 눈물에 패인 것처럼 지워지지
저는 인계동 오면 신창 안 가요. 무조건 저 할리스, 그냥 인계 그냥 시청 그 센터 있죠, 먹자. 할리스 앞에서 사거리에서 CG 박습니다. 여기 있으면은 360도로 콜이 들어오기 때문에.
아,
작은 신음조차 낼 수 없을 만큼 가난하고 지친 마음으로 나를 달랜다.
야, 진짜 이럴 때 비수기네.
잡아도 안 되면 얼어붙은 나의 발걸음을 무엇으로 돌려야 하나.
야, 한 4분 동안 콜 한 개 안 울리네.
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. 내가 사는 것인지 세상이 나를 버린 건지 하루가 1년처럼 길구나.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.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.
아, 어흥.
너의 두 눈 속에 내가 가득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분, yeah. 벅찬 설렘 속에 또다시 꿈꾸곤 해. Oh, 끝이 없는 너란 꿈 사랑이라는 소중한 마음
야, 그래도 뭐 5분 지났는데 콜 한 개 안 울리네. 아, 이 핸드폰이 고장났나?
늘 새롭게 가슴 뛰게 해. You're mine. 너만이 내 답인 거야. 영원은 없다 해도
뜨겠지. 기다려보자. 딱 내 콜은 딱 정해져 있다. 땅 따다당. 예술인 콜. 왔어. 신길동 가자. 씨발 거 그냥.
배정되었습니다.
갔다 올게요.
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내 콜이 있다니까.